운경대학 학사 일정에 의하여 2020년 10월 21일 천안에 있는 각원사와 독립기념관으로 순회학습을 가는 날이다. 천안에 있는 각원사를 관람하고 좁은 도로를 달리다가 천안 IC로 들어가 독립기념관을 향하여 달려간다. 학교에서 나누어진 독립기념관 안내문을 읽는 사이 목천 IC를 하이패스로 통과하여 독립기념관 주차장으로 들어간다. 주차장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오후 1시 45분에 독립기념관을 향하여 걸어간다. 다리를 지나니 독립기념관으로 들어가는 겨레탑이 하늘 높이 솟아있다. 겨레탑은 안내판에 겨레탑은 대지를 박차고 하늘로 날아오르는 새의 날개 같기도 하고 기도하는 양손 같기도 한 독립기념관 상징탑이다. 과거, 현재, 미래에 걸쳐 영원불멸하게 웅비하는 한민족의 기상과 자주와 독립, 통일과 번영의 의지를 나타낸 것이다. 높이 51.3m이며 가로 세로 각 24m의 기단 바닥에는 우리나라 지도와 24방향을 표시한 구리 주물판과 24개가 있고 탑 양날개 연결 부위에는 무궁화가 조각되어 있다. 란 글이 안내가 되어 있다. 겨레탑을 관람하고 다시 독립기념관으로 걸어가니 다리 아래에 백년못이 있다. 백년못은 둘레 1500m, 수심 1.8m 인공호수이란다. 백년못이란 이름은 진창 속에서 고결한 연꽃이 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역사에서 가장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웠던 일제 식민지 치하에서 가장 숭고한 애국 애족의 민족정신이 꽃피었음을 나타내고 있단다. 분수가 쏟아지는 백년못에 커다란 붉은 잉어와 검은 잉어들이 떼를 지어 돌아다니고 있다. 겨레의 집으로 올라가니 광장 양쪽에는 대형 태극기들이 전시된 태극기 마당이다. 태극기 마당에는 대형 태극기들이 숲을 이루고 있다. 겨레의 큰 마당에는 한국 JC 제7차 전국 회원대회 준비를 하느라고 바쁘다. 그리고 무대에서는 제7차 전국 회원대회 예행 연습을 하고 있다. 태극기 터널 오른쪽 중간 지점에 수많은 태극기 속에 광개토 대왕 능비가 세워져 있다. 광개토 대왕 능비 안내판에 광개토 대왕 능비는 중국 자린성 진안시에 있는 고구려 제19대 광개토 대왕의 능비로서 당당한 원모습 그대로 재현한 동양에서 가장 크고 높은 비석이다. 사면의 비에는 예서체로 1775자가 새겨져 있다. 비문 내용은 고구려 건국 사실과 왕위 계승, 광개토 대왕의 영토 확장, 그리고 대왕의 유훈이 기록되어 있으며 동아시아 속에서 웅장한 고구려의 역사적 사실을 알려주는 귀중한 우리의 문화유산이라는 내용이 안내되어 있다. 광개토 대왕릉비 길 건너편에는 조선 총독부 철거 부재 전시공원으로 찾아간다. 안내판에 조선 총독부 청사는 1926년 서울 경복궁 일부를 헐고 그 정면에 세워 1945년 일제 패망 때까지 일본 제국주의자들의 야만적인 식민지 통치의 본산했던 건물이다. 광복 이후 중앙청 국립중앙박물관으로 개조되어 사용되다가 광복 50주년인 1995년 8월 15일 일제 식민지 잔재 청산과 극복의 의미로 철거하고 후세의 역사적 교훈으로 삼기 위하여 부재 일부를 독립기념관에 옮겨와 공원으로 조성하였다. 청탑, 청초조 등 17종 2400동의 철거 부지들을 해넘어가는 서편 4198제곱미터 부지에 구덩이에 매장하는 형식으로 조성하여 인류 평화에 반하는 제국주의, 침략주의와 그 해독을 영원히 청산한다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다는 안내편이 세워져 있다. 다시 계단을 힘들게 올라가니 커다란 겨레집이 나온다.